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laughs> 의상이 너무 화려하신데요.
네. <laughs> 오늘 의상은 그 저희 신도가 저번 주에도 사실은 <laughs> 계룡산에 갔었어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형편이 어려우니까 그냥 당신 재물은 자기가 사고 가서 풀어주고 내가 풀어주겠다 하고 또 갔어요.
네, 네, 아, 네, 네.
재미 붙였잖아요, 지금. 갔는데 진짜 우리는 항상 설마 설마 하는 거죠. 그래서 계룡산 이제 가는데 제가 몸이 많이 아팠는데 갔어요.
지금도 많이 편찮아 보이세요.
예, 지금도 제가 그 어제 그 아산병원 가다가 교통사고를 내버려가지고, 예, 이마에 상처도 나고.
네. 그래서 이마에, 아,
근데 이것도 사실은 달리 난 게 아니라 그 전날 그 제가 이제 신도는 아닌데 지인이에요.
네, 네, 네,
경제적으로 어려움 많이 겪고 있어요. 근데 제가 좀 도와주면 그 돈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제 쫓아갔어요.
네, 네,
도와주려고. 왜냐면 오라고 말은 안 하더라고요. 왜냐면 미안하니까. 그래서 언니 내가 가서 도와줄게요.
네,
그랬더니 아, 몸도 지금 불편한데 도와줄 수 있겠냐고. 그래서 아유 한 사람이 살 수 있는데 그거 뭐가 보살이, 아유 그거 해주지. 내가 보살이 왜 보살이야 하고 내가 갔어요.
네,
근데 이제 가서 어 이제 그 돈을 수금을 어디서 해와야 되는 입장이에요.
네,
그래서 돈이 좀 금액이 돼요. 근데 제가 또 사람을 잘 다루잖아요.
네,
근데 제가 돈 못 받는 사람들 잘 다뤄갖고 돈을 다 받아줘요, 사실은.
네,
왜냐면 그 사람들하고 대화가 안 되는데 저랑 하면 돼요.
어,
근데 그 사람들이 제가 보살인지 몰라요. 근데 저랑 가면 돼요.
네,
왜냐면 저는 사람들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이 심리를 잘 알잖아요.
네,
이 사람 빠져나갈 수 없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 돈을 받으러 가는데 어 제가 걸어갔어요. 차를 안 가져가고.
네,
근데 저는 처음에는 어 제 건강을 믿고 그 긴 시간을 걸어갔는데 신발이 그 위에 <laughs> 샌들이 좀 높아요. 그 푹신푹신해도.
네,
근데 나름대로 이게 차만 타고 다니다가 너무 장거리 길게 걸어갔다 왔더니 이 몸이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힘들었는데 돈은 해결 봤어요.
네, 어,
살짝 해가지고 다구 쳐가지고 돈을 제가 받아왔어요.
네,
타고 왔더니 어, 가게에 와서 그 돈을 주니까 좋아하죠. 근데 저한테 미안하지만 미안하다는 말을 못하겠죠. 고맙겠죠.
네,
근데 내가 또 거기서 <laughs> 집에까지 또 걸어갔어요.
네,
차, 아니, 택시가 타기 싫은 것보다도 운동도 좀 해야겠다 이런 감사. 왜 그 무리, 무리, 갑자기 무리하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아산병원에서 종합검진을 좀 받았거든요.
네,
종합검진 우리 해야 되잖아요, 한 번씩.
네,
근데 음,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예약인데 제가 새벽에 왔어요. 새벽에. 그 제가 좀 심부름 하다 보니까 돈 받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얼마나 짜가지고 가져왔겠어요. 그래서 집에서 제가 잠을 새벽 다섯 시에 잤어요.
네.
근데 저는 원래 잠을 너무 못 자서 걱정이거든요.
아,
그냥 시간 되면 일어나 버리니까 제발 잠 좀 잘 자는 게 소원이라서 알람을 안 해놓고 잤어요.
네.
시간 되면 일어나는데 그럴 일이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핸드폰 딱 꺼버리고 뭐 세 시간이든 네 시간이든 자야겠다 하고 제가 이렇게 핸드폰을 껐어요. 그리고 막 더듬으면서 핸드폰을 켰더니 열한 시 삼십팔 분이야.
네.
<laughs> 열한 시 사십오 분이 <laughs> 예약인데 열한 시 삼십팔 분이에요.
네. 아,
그래서 총알같이 <laughs> 차 끌고 갔잖아요.
네.
가다가 또 바쁘니까 교통사고 빵 냈네.
아유, 네.
그래서 막 명함 주고 막 대충 처리하고 아산병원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어, 왜 안 오냐고 저더러.
네. 네.
그래서 교통사고 났다 그랬더니 <laughs> 검사 시간 끝났대요.
아,
그래서 스트레스를 너무 받잖아요, 제가.
네.
그래서 저는 마음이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사람이 노력하는데 포기해버리면 안 된다니까.
네.
여기서 끝났다, 끝났다고 했다니까요. 근데 아산병원 쫓아가가지고 무조건 그 소화기 내과 가가지고, 요즘에 소화가 안 돼가지고 좀 했거든요.
네. 네. 네.
저는 교, 이거 보세요. 제가 이제 액션을 하는 거죠.
네.
저 이거 안 보여요? 제가 어, 상처 안 보이냐고요. 교통사고 나가지고 인제 온 걸 어찌란 말이야. 내가 사실은 저는 늦잠 자고 <laughs> 교통사고를 낸 거잖아요. 제가 뚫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교통사고 나고 늦었는데 어쩌라고요. 그러면 이 병원은 어? 사람이 죽어가는데도 예약 안 하면 안 해주는 거예요? 오후에 진로 선생님들 시간 좀 빼갖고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아가씨가 안 된대요. 다 끝나서. 그래서 아 진짜 이상한 아가씨들은 진짜 몸 아파 죽겠는데 막 짜증냈어요. 그랬더니 옆에 수간호사 와가지고 살짝 살짝 뒤에다 끼워줘 끼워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통과를 했어요.
네.
그래서 검사할 거 다 했어.
네.
근데 이제 오면서 막 피곤해 지치는 거예요, 제가. 막 엄청 지쳐가지고 또 이제 법당 일을 못 봤잖아요.
네. 네.
또 법당에서 반드시 신령님들을 뵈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법당 갔다 어쩌다 보면 또 집에 오니까 새벽 세 시, 네 시야. 또 오늘 이렇게 우리 선생님 감독님 만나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만나야 되니까 시간이 막 너무너무 피곤한 거예요, 제가.
아, 네.
시간이. 시간이 피, 피곤해가지고 그래도 약속은 했으니까 이렇게 어, 찍어야 되고, 제가 오늘은 한 말씀 하고 싶은 게 뭐냐, 진짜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요.
네. 네.
안타까운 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어, 제 그 여자 같은 마음으로 또 보살 같은 마음으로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이렇게 어, 점을 보다 보면은 우리가 주변에도 요즘에 다 애인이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근데 저는 한 사람 정도는 긍정해요. 왜냐, 뭐 평생 둘이 맞지 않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 우울증도 오고 정말 더 개팍해지고 더 힘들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차라리 뭐 다른 사람한테 마음을 의존하고 다른 사람한테 사랑받고 이렇게 이 가정을 잘 지킨다면 그것도 이혼한 것보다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안타까운 현실이 뭐냐면은 이 남자도 그런 사람도 참 많은 것 같고 여자도 그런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 짝이 너무 많은 거야.
네.
어? 어떻게 그냥 어? 원, 투, 쓰리, 포, 뭐 파이브 할 거 없어. 그냥 이게 재미 들린 거야. 재미. 근데 이런 것도 저는 제약이라고 생각해요.
네. 어,
그래서 사람이 순수한 마음을 갖고 살아야 내가 복을 가질 수 있고 재물도 생긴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너무 난잡하다고.
음,
왜 내 몸을 그렇게 천하게 만들어?
네.
내 몸이 얼마나 귀한 건데, 어?
음,
이 사람 저 사람, 응? 이러냐 이거야. 남자도 마찬가지. 아무리 제 아무리 남자들도 바라면 무죄라 하지만 저는 한 사람까지는 아름답게 생각해요.
네.
얼마나 사랑하고 가정을 지켜야 되고 이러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어, 그래서 긍정을 하지만 너무나 연걸듯이 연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는 이렇게 딱 쳐다보면은 그냥 그 사람 미워져요.
네. 네. 네.
이해할 수도 없고. 왜냐면 저는 그래서 친한 사람들한테는 일부러 들으라고 내 몸을 천하게 굴리는데 내 몸이 어떻게 귀하게 되겠느냐.
네. 네.
끝까지 천하게 풀릴 수밖에 없어. 어?
네.
내 몸가짐을 잘해야 돼. 남자든 여자든.
네.
아무리 남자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내 몸을 귀하게 하고 귀하게 다스려야지 어떤 좋은 기운도 없고 이렇게 해요. 근데 우리가 뭐 티비 보면 그러잖아요. 말로가 좋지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은 말로가.
네.
그러니까 어, 그런 거는 제발 어, 그것도 엄청난 죄를 짓고 있구나. 내가 자식을 낳고 이렇게 사는 부모로서 너무 어, 그 자식이 받을 수도 있는 업보를 징글징글하게 짓고 있구나 하고 싶어요.
네.
예, 그래서 절대적으로 행동거지 바르게 하면서 아름답게 멋지게 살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 살기 힘들다고 해서 이렇게 대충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 내 인생이 얼마나 천해. 주변을 보면 다 천하게 살아요.
네.
근데 복이 뭐 어디서 오겠냐고. 그죠?
네.
신기해요. 그런 거 보면. 그래서 그런 거는 안 그랬으면 좋겠고, 혹시 그렇게 살면 내 자손들도 그 피가 어디로 가요? 내 자손이 그렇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점을 보면은 어, 서울에서 한 번은 남자애들 세 명이 왔어요.
어, 네.
근데 나이가 열여덟, 열아홉, 스물 막 이래요. 근데 얘네들이 왔는데 저는 그때 앉아가고 덜덜 떨었어요. 점 보면서. 그래서 그게 뭐냐면 뭐지 그? 그 애국으로 몸팔로 가는 애들 있잖아요.
네.
그거 가면 돈 잘 벌겠냐. 이 선수라가 돼, 선수. 어?
네.
그래서 나는 점쟁이니까 나오는 대로 말은 해줬지. 야, 넌 가봤자 안 팔리고 넌 잘 팔리겠다. 근데 제가 개인적인 호감이 느껴졌어요. 왜냐면 자식을 키우는 사람으로서 실질적으로 이런 거 보니까 너무 놀라는 거야.
네.
그래서 어, 보살님이 하나 물어보겠는데 너 몇 살부터 이렇게 하고 다니니? 그랬더니 고등학교 이 학년.
어,
성매, 성매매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애가 성매매를 해서 일본 가서 돈을 벌어오면 그 돈이 얼마나 값지게 풀리겠냐 이거죠. 그런 돈은 값지게 풀리지 않고 한국에 되돌아와서 뭔가 남을 속이고 와서 거하게 이렇게 뭔가 차렸다면 거기는 거기서 쫄딱 망하는 거야.
네.
그 더러운 돈 갖고. 근데 내가 그 얘기도 물어봤어요. 너희 부모님은 네가 이런 거 아시니? 그랬더니 모른대요.
네.
그, 그러니까 더 불쌍한 거죠.
모르시겠죠. 음, 음, 네.
부모가 불쌍한 거죠. 자기 새끼가 뭔 짓 하는지도 모르고 부모가 제대로 된 환경을 어? 제대로 어떤 조건을 해줬다면 자식이 몸팔로 다니겠어요?
음,
환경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나는 부모 탓이라고 생각해요.
네.
왜냐면 나이도 열여덟이잖아요.
네.
애가 갖고 싶은 것도 많을 거고 용돈도 필요할 거고 뭐 남이 부러우기도 하고, 그러니까 허황된 꿈으로 가진 건 몸뚱아리니까 그냥 그런 사모님들 대상으로 이렇게 해요.
음, 네. 네.
그래서 너무 그때 놀랬어요, 제가.
네.
왜냐면 어쩜 이럴 수가 있을까, 세상에 무섭다. 좀 겁이 난다. 또 이런 아이들을 찾는 여자들은 또 뭐야.
음,
너무너무 겁이 나고요. 절대적으로 바르게 살아야 돼요. 저렇게 아무리 내 몸 내 맘대로 한다가 아니라 그 오빠가 자식까지 간다니까요.
네. 네.
깨끗하게 해서 내 몸을 귀하게 여기고 해서 천하게 살지 말고 내 인생이 천하게 풀리지 말라는 거야. 어?
네.
그거는 반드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운이야. 내가 이렇게 천하게 예쁘게 사는데 어떤 사람 만난들 그런 게 몸에 안 보이겠어요? 보여요.
네.
그럼 그 사람도 얘를 천하게 대하는 거예요. 대충. 어, 뭐라도 귀한 거 사주고 싶고 해도 쟤는 그냥 밥만 한 끼 사주면 그만이다.
네. 네.
이걸로 가는 거예요. 왜냐면 느낌으로 알아요, 그냥. 그러면 제 인생이 다섯 남자 만난다고 인생이 피냐?
음,
더 개떡 같은 인생으로 이제 노후에는 파지 주셔야 돼, 파지. 어?
네.
제가 이렇게 가끔씩 운전하다 가면은 우리 그쪽으로 가면 비좁아갖고 가면은 파지 주신 할아버지가 있어요. 근데 길이 좁으면 좀 비켜주면 좋은데 저한테 운전 못 한다고 저한테 막 소리 질러요. 뭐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하면서 어 미쳐버리겠어요. 대화도 안 되고. 왜냐면 파지 주신 할아버지한테 한번 견적 엄청 낸 적이 있는데 그분한테 돈을 받겠어요. 형사처벌 하겠어요.
네.
이거는 백 퍼센트 내가 해야 할 문제이기 때문에 저 운전대 딱 세우고 안 가버려요. 그래서 할아버지 피하라고 막 그러면은 저한테 막 삿대질해요.
네. 어,
어? 나더러 운전도 못하면서 차 끌고 다닌다고. <laughs> 그러면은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딱 보면 아니까 네 역할을 좀 끌어줘. 이렇게. 그거는 그 할아버지 마찬가지예요. 어쩌다가 어? 파지를 주셨냐고요.
네.
어쩌다가 어, 공, 공동 질서도 모르냐고요. 어? 그러니 저는 그것도 참 이렇게 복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분이.
네.
평생 먹고 놀아도 복이 많은 사람들은 어, 그런 일 안 해요. 안 하고 그렇다 해서 파지수산 뭐라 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지 몸을 젊었을 때부터 귀하게 여기고 아무리 세상이 그런 세상이고 남잡한 세상이고 하지만 내가 내 몸을 귀하게 여겨야 귀하게 풀리는 거지.
네.
어? 그렇게 천하게 하면 내 인생 천하게 풀리는 거야. 잘 풀리는 사람 못 봤어.
네.
어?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항상 그 몸가짐이나 이게 경건한 마음으로 사람이 이 착한 마음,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지 이것도 저것도 다 내 눈에 보이는 거야, 사실은.
네.
내가 착하지 않고 어, 사악한 마음이 많으면 다 만나도 양아치 같은 것들밖에 못 만나. 제가 봤을 때.
네.
그러니까 일단 눈꺼풀을 벗으려면 내 마음가짐을 잘 갖고 이렇게 착하게 살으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같은 여자로서 안타까워서 제가 한마디 좀 하고 싶은데 좋은 기운을 갖고 있어야 좋은 남자도 붙어요.
네. 네.
왜 그 돈 없어도 좋은 남자, 백마탄 남자 만날 수 있어요.
네.
그럼 왜 그래요? 남자들도 사람 볼 줄 알아서 이 여자가 정말 사람이, 사람 자체가 괜찮구나. 어? 그렇잖아요.
네.
응? 그러니까는 좋은 사람 만나서 또 좋게 행복하게 살 수 있지만 편하게 살잖아요. 남자들이 그냥 한두 번 놀면 그냥 다 알아요.
네.
그러면 나는 항상 헌신짝인 거야.
네.
항상 버려지고.
아,
그리고 하는 말이 아니 뭐 다른 사람들 대접도 잘 받는다는데 자기는 어 남자들이 뭐 하나 사줄지도 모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저는 천하게 살지 말라고 진짜 뭐라 해요.
네.
예. 그리고 남자한테 끌려가지 말라고 뭐라 해요.
네.
어, 그리고 내가 어, 대접 받으려면 대접 받을 짓을 해라 해요.
네.
그러면 남자들 스스로 엎어져 버려요. 그냥. 스스로, 스스로 엎어진다고.
네.
내가 바르게 열심히 하면. 근데 아니란 생각으로다가 이렇게 하면 뭐, 뭐 남자한테 미쳐가지고 뭐 아들도 몰라보는 그런 정말 평생 가도 용서받지 못할 그런 짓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다 주변에 다 있어요. 그러면은 정말 이해가 안 가거든요. 솔직히.
음,
자식이 잘 돼야 나도 잘 되는 건데 나중에 그 눈물 하, 눈물 하소연을 어디다 하려고. 자기가 잘못한 걸. 그건 복이 안 들어와요.
네.
그러니까 어, 우리 같은 그 여성 동지 여러분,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좋은 기운을 가져야지 재물운도 들어오고 또 어, 좋은 사람 인덕도 만나고 해서 다 이렇게 잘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착하게 살면 내 자손한테도 음, 진짜 자손이 잘 되는 사람 많아요. 근데 뭐 집은 별 볼일 없는데 애들이 잘 되는 사람 많거든요.
네.
그거는 부모의 어떤 인성이나 그런 영향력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냥 잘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잘 노력하면서 어, 빨리 깨닫지 못했다면 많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